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 선생님 만두쌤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강력한 뚫기입니다. 바둑을 두다 보면 상대돌을 뚫을 수 있는 모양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요. 많은 분들이 놓치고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강력한 뚫기를 배워서 여러분이 상대돌을 공격할 수 있도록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짠! 여러분, 흑과 백이 바둑을 두고 있는데요. 지금 이 백돌 사이에 흑 한 점이 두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흑 차례인데요. 자, 이 백돌을 가르고 나가볼게요. 한번 볼까요? 짠! 이렇게 백돌을 가르고 나가니까 이 백돌과 이 백돌이 끊어졌고요. 이 흑돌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 돌은 연결된 상태로 상대 돌을 끊는 것을 뚫기라고 합니다. 이 뚫기는 그냥 돌을 끊는 것보다 더욱더 강력한 힘을 발휘해요. 그 이유는 볼게요. 자, 요렇게 백돌이 하나씩 이렇게 있을 때 이 백돌을 끊는 거는 내 돌도 끊어졌기 때문에 서로 돌이 끊어졌죠. 그런데 이 뚫기는 내 돌은 연결되고 상대 돌만 두 개로 약한 돌이 끊어졌기 때문에 더욱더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흑돌은 활로가 많고 백돌만 활로가 적어서 백은 이제 이 돌도 살려야 되고 요 돌도 살려야 됩니다. 흑은 반면에 엄청 튼튼한 모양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바둑을 둘 때는 이 뚫기가 나오면은 여러분 꼭 놓치지 않고 잘 찾아서 두셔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 퀴즈를 시작해 볼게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께 강력한 뚫기 퀴즈를 5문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몇 문제를 맞췄는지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여러분, 흑이 백돌 사이를 뚫고 나가고 싶습니다. 어디에 두어야 될까요? 네, 정답은 내 돌은 연결된 모양으로 백돌을 끊는 A가 정답입니다. 잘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우리 흑돌은 엄청 튼튼하고 백돌만 약해졌죠? 네, 이번에도 백돌을 뚫어서 약하게 만들어주세요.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이렇게 막는 것도 호구 모양이라서 좋지만 더욱더 강력한 뚫기를 둬야지 백돌이 약해지고 내 돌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 백돌을 뚫어야 됩니다. 정답을 맞춰주세요. 네, 백돌을 이렇게 연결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A에 둬야겠죠? 잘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난이도가 조금 높아졌습니다. 백돌을 뚫는 수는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B에 둬서 이 백돌을 연결하지 못하게 뚫는 수를 찾아내야 됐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 흑돌의 모양이 연결되어 있는지 끊어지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 모양은 백이 두더라도 막으면 백이 단수가 돼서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호구 모양으로 연결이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한 칸은 튼튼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럼 다음 퀴즈, 마지막 퀴즈입니다. 네, 여러분, 백돌을 뚫어야 됩니다. 네, 여러분, A, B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마찬가지로 여기 흑은 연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 돌을 수를 늘리면서 상대방 돌을 이렇게 끊어내는 B가 정답입니다. 마지막 퀴즈까지 모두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전투에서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뚫기를 배웠습니다. 이제부터 실전에서 상대 돌을 뚫을 수 있는 모양이 나오면 놓치지 않고 잘 찾아서 두셔야 됩니다. 오늘 배운 내용 꼭 잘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